그럼 감독님의 혹시 좌우명이 있을까요?
좌우명이요? 좌우명은 좀 너무 많습니다. 좌우명 한 4가지 정도 있는데요. 이제 4가지, 제가 생각하는 4가지의 무엇을 한번 이야기해 볼 텐데요.
오.
첫 번째는 제가 그 예전에 그 영화 배급하던 시절, 이제 막 만들어서 극장 상영할 때 어떤 이제 그 직원분께서 막 되게 힘들어 하시면서 아유 뭐 다 먹고 살려고 하는 짓이죠 얘기 딱 했을 때 제가 그 했던 얘기가 있어요. 아, 저는 먹고 살려고 하는 게 아니고 웃고 살려고 합니다. 딱 이 얘기 했었는데요.
음,
지금도 생각하면 소름이 막 돋습니다. 그 어떻게 이렇게 멋있는 말을 했을까. 그래서 먹고 살려고 하는 짓이 아니라 웃고 살려고 하는 짓이다. 이게 첫 번째고요.
네.
두 번째는 이제 영화 감독을 꿈꾸는 많은 청소년분들, 뭐 청년분들하고 이야기할 기회가 많았었는데 그때마다 이제 제가 했던 얘기가 영화 감독은 직업이 아니라 작업이다. 이제 앞에 말하고 다 일맥상통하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이제 세 번째, 영화를 만드시는 분들에게 제가 늘 하는 조언이 있습니다. 완벽을 추구하려고 하지 말고 완성을 추구해라. 그 마지막, 이게 저는 이제 오늘 강연의 핵심이라고 생각하는데 제가 그 어인지란 사상을 펼치고 있습니다.
음,
어인지. 예. 어차피 인생은 지옥이다. 예. 요거 아주 중요한 얘기인데요.
어,
좀 다소 뭐 부정적으로 들릴 수도 있겠지만 요 이야기에 대한 자세한 부연 설명을 오늘 이야기하면서 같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이제 현실의 벽에 좀 많이 막혀서 실질적으로 다른 전공을 하게 됐고 이제 미술을 했습니다. 그래서 미대를 다니고 있었는데 그러다가 근데 가슴속 한켠에는 항상 영화를 하고 싶다, 만들고 싶다라는 꿈이 존재했던 것 같아요. 그러다가 이제 어느 날 이제 대학교 MT를 갑니다. 그 200만 화소짜리 디카를 가져갔었어요. 근데 거기에 보니까 동영상 촬영 기능이 있는 걸 알고 야, 이거 영화 찍을 수 있겠는데 이 생각이 들어서 거기에 온 친구들하고 같이 이제 막 재미로 영화를 이제 찍은 거죠. 근데 이제 멤버를 보니까 남학생 3명에 여학생 7명이었어요. 아, 백설공주와 일곱 난장이를 이제 만들어야겠다 해가지고 백설왕자와 일곱 난장이로 바꾼 거죠.
오,
그때 이제 영화를 제가 처음으로 찍게 됐습니다. 네. 너무 가슴이 설레이고 야, 내가 영화를 찍다니. 그래서 이제 MT에서도 술 먹으면서도 계속 빨리 집에 가고 싶었어요. 왜냐면 편집을 해보고 싶어가지고.
그 윈도우 무비 메이커라고 하는 무료 프로그램이 있다는 걸 알고 그걸 다운받아서 정말 재밌게 편집을 했죠. 그리고 밤을 꼬박 새워서 하루가 딱 지나고 아침 새벽 동틀 무렵에 제 첫 영화를 딱 이제 플레이 시켜본 거죠. 제목이 딱 뜨고 음악이 뜨면서 막 배우들이 나서 연기하고 끝나니까 엔딩 크레딧이 올라가는 어떤 영화 형식의 동영상이 제 앞에서 처음으로 플레이 되는 순간 드디어 내가 하고 싶은 것을 찾았구나. 그래서 저는 바로 그때부터 이제 교수님을 찾아가서 교수님, 저는 지금부터 이제 그림을 그리지 않겠습니다. 대신에 제가 미술 이제 창작을 안 하는 대신에 영화를 만들어 오겠습니다. 영화로 작품을 대체하게 해주십시오. 말씀을 드려서 그렇게 이제 진행을 했죠. 네.